유월 삼 주차 거래될 만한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삼십 평형은 육 점 칠억에서 칠 점 오억, 삼십삼 평형은 칠 점 삼억에서 팔 점 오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다음은 최근 매매 실거래가 보겠습니다. 검단 금호 어울림 센트럴 전용 칠십사 타입 최근 매매 실거래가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육억 오천만 원에서 육억 칠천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전용 팔십사 타입 최근 매매 실거래가입니다. 삼십삼 평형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칠억 사천만 원에서 칠억 칠천만 원까지 거래되었습니다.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검단금호어울림 센트럴은 인천 일 호선 연장 아라역이 개통됩니다. 또한 자차로 이동할 때도 원당대로 수도권 제십이 순환고속도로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입니다. 또한 향후 원당 태리간, 검단 경명로 간 도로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검단금호어울림 센트럴은 계양천 수변공원이 가까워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좋고 단지 주변으로 근린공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단지 내 둘레길이 조성되어 있어 가볍게 한 바퀴 걷기도 좋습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검단 중심 상업지구가 초인접해 있어 단지 가까이에서 웬만한 것들을 모두 해결할 수 있는 편리한 입지입니다. 또한 이마트, 홈플러스, 이마트 트레이더스도 모두 근거리에 위치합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이음초, 이음중을 비롯해서 초중고가 모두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